뭐야 이거?
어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네, 유튜브 시청자 안녕하세요, 369랑께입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마인크래프트 초저사양 버전 texture pack으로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기 위해 이 컨텐츠를 준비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 이 texture pack을 적용하고 플레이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뭐야 이게. 오 뭐야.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목적은 뭐냐면 이 texture pack을 구경하는 거니까요. 아, 기다려봐. 먼저 하고 있지 봐봐.
오.
하고 있는
와,
오.
거니까 오늘 overworld도 가보고 enderworld도, 아니 뭐지, 지옥도 가보고 enderworld도 가는, 그래서 엔더 드래곤까지 깨는 그런 플레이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그럼 시작하도록 합시다. 오케이, 가자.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이게.
이거?
야, 완전 미니.
야, 이게 데이지야.
뭐야 이게.
야, 이거 완전 미니미니에 미니미니.
어 어
이게 데이지야. 이게 데이지야.
약간 완전 미니미니, 완전 미니미니해 보이지 않냐?
우리가 약간 거인이 된 느낌?
그러니까 약간 거의. 근데 동물들은 안 바뀌었어. 뭐야, 제작대가 왜 이렇게 생겼어?
어?
랑님 어디 있어?
와, 이거 되게 약간, 아, 약간 되게 약간 작아 보여. 이렇게 미끌미끌해 보여.
어 약간 어지러움.
오, 석탄이다. 이게 석탄인가? 오, 석탄. 야,
오.
랑께 어디 있어?
석탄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화로,
랑님 여기.
오케이.
오, 화로. 야, 화로도, 야, 화로랑 별 차이가 없. 야, 너 왜 그렇게 생겼어? <laughs> 아니, 얘 호박이 이렇게 생겼다고? 가져가지 마세요. 어우, 만지지 마.
<laughs>
아, 뭐야? 아, 왜 자꾸 가져가? 아, 진짜.
어, 없어졌어.
아, 자꾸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죽인다, 죽인다.
나 아님, 나 아님.
예.
1.12.2인데요.
아.
어 나한테
아, 진짜 다이아몬드 깼어. 야, 다이아몬드 어떻게 생겼어?
오니?
보여줘봐.
야야 그 다 캐지 마.
맞아, 다 깨.
다 캤어.
아!
아니 그걸 왜 다 캐?
아, 진짜 저 멍청한 빡대.
와 수준. 나 다시 돌아갈래.
아, 다이아몬드 발견했다고 딱 보여줘야지. 센스 없는 놈아.
어.
오케이, 들어가자.
이것도 약간 다른데.
왔다.
우와.
오! 야, 여기도, 와, 잠시만.
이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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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광석.
오, 발광석도 이렇게 생겼네. 와.
오.
<laughs> 일단 무조건 깨고 보는 거야.
그 돈
그러니까 이게 멀리서 봐봐. 멀리서 보면 되게 쬐끔해 보여. 지옥문도 봐봐.
오. 오 미니 미니.
뭐지? 뭐라 써야 돼?
어.
어 가스트!
아!
아 진짜.
아!
야.
어 살렸어 내가 살렸어.
아! 어, 막았다. 이 자식이!
어.
오!
저 넣으세요.
이 자식이! 아, 뭐야! 막아, 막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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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쓰고 있을게.
아이고.
오케이, 이렇게 가자. 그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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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리 가, 여기 가.
어어어.
아니, 뭐해. 네, 다시, 다시.
<laughs>
어라?
아이. 오, 찾았다.
어, 아, 됐다.
오, 여기 내가 왔네. 와, 이거 몹 spawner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생겼네.
어 나왔다.
와, 이 프레임 나 600 나와. 와, 이제 왔다.
어, 됐다.
됐어.
어 니마 프레임 어디서 봄?
그럼 이제 엔더눈을 먹어야 되거든.
아 여기서 본 거야.
엔더눈. 와, 진짜 되게 조그매 보이지 않냐?
와!
되게 조그매 보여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보니까 되게 조그매 보여. 아, 그냥 일자로 올라와, 너는. 어차피 너는 일자로 올라와지.
연결 성공.
아, 진짜 빨리 빨리 와!
<laughs>
이제 가자. 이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애기 좀비 있다.
어!
뭐지?
뭐지? 아니, 이제
아!
어?
뭐지? 야, 그냥 버리자. 이제 알아 죽으면 다 알아 따로 먹었지 뭐.
아! 담밤.
뭐야? 저기 뭐야? 지옥문 뭐야?
오.
왜 저기 지옥문 하나 더 있어?
어, 히히.
어?
12.
12.
야, 깻모로 들어왔지, 이 자식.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야, 베타 빨리 선착순 한 명, 배 뒷자리 좀.
여기겠지, 여기겠지. 어, 여기다, 여기다.
<laughs> 배 texture pack은 그대로네. 오케이.
안 돼.
아, 가자.
가자. <laughs> PD 알아 쫓아오셈. 엔더는 발사. 어, 뭐야, 반대쪽이야.
어?
오, 개빨라.
저.
속도를 주체했어.
여기 앞으로 이쪽으로 쭉, 직진 직진. 아래 봐봐. 아래 막 그 뭐 엔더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유저? 어, 여기다.
응.
내려간다.
어.
여기 아래 파, 얘들아. 파.
나왔다.
오케이, 스무고개. 오호, 이제 찾아 찾아 찾아.
와, 개다.
오케이. 우와, 여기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약간 옛날 막 90년대 FPS 게임처럼 생겼어, 여기.
니마 사다리 봤어요?
사다리요? 안 봤는데?
사다리 보여드릴까요?
사다리?
변태처럼 말해. 사다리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봐봐, 해봐. 뭐 이게 사다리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타는 거야?
<laughs> 사다리, 사다리.
아니 사다리 뭐 저따로 생겼어.
여기 뭐지?
돌진. 어, 찾았다, 찾았다.
내가 말했지, 여기서 냄새 난다고.
오케이, 오케이. 뭐 왜 안, 왜 안.
<laughs> 아, 몬스터 빨리 치워.
아!
<laughs> 어, 뭐야, 몬스터 잡아, 몬스터 잡아.
<laughs> 빨리 잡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제
나왔어.
오케이, 됐어, 됐어. 막어, 막어. 오케이, 됐어, 됐어.
오, 눈 보소.
오, 눈도 뭐야, 눈이 눈 같지 않은데 이거.
네모네.
야, 거미줄 있는 사람.
그래죠.
아, 얘 좀벌레한테 말 뒤지는데? 구해줘 좀. <laughs> 아니, 설마 죽냐? <laughs> 오케이, 야, 그래 이제 엔더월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 이제 엔더눈 들어간다. 오, 소리 똑같아.
오케이.
texture pack 원래 texture pack의 소리도 다르거든요, 가끔. 아, 자꾸 이거 왜 쓰고 있는 거야? 아, <laughs> 진짜.
두두둔 둔 둔 둔.
오케이, 가자. 오, 오, 되게 약간, 오, 느낌 이상해.
오.
오, 야!
야, 간다. 오!
오케이, 이걸로 끝이야.
잠깐만, 블럭, 블럭.
어, 보트 들어가지 않음? 어, 보트다.
아니, 보트 왜 들어오는 거야?
여기 약간 누가 뭐 만든 것처럼 뻗어있다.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그러니까 아우 진짜 약간 어지러워. 이거 새로워가지고 잠시만.
둔 두두둔 둔.
아니 진짜 쟤 진짜 쓸모없어 진짜.
안돼, 이걸 올라가면 아니.
아니 떨어졌어?
길이가 밀었어.
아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 엔더 드래곤 눈도 못 맞추고 죽은 거 봐.
아니,
얘 깬다. 오케이. 오!
아무나
어!
할 수 있어, 랑키쿤.
아니 진짜 응원단장 개 같네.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근데 야 이거 약간 더 잘 보여.
가운데로 오면 때릴 수 있어.
texture pack 없으니까. 약간 아 texture pack 있으니까.
왔다. 어?
이게 texture pack 있으니까 뭔가 더 프레임이 잘 나와서 또 뭔가 더 보기 쉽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
어? 어라? 어?
어?
야 화살이 없어. 화살, 아 화살 4발 있다. 4발.
내 발로 가능? 찾았다. 그래, 나. 니 왜 때려?
위험해.
철도끼 좀. 도끼, 도끼, 돌도끼.
랑깨한테 있어, 랑깨한테.
어! 아! 아 전화 왔어 갑자기. 아 진짜 아무했는데 진짜.
죽는다, 죽는다.
아
오! 랑깨 시체!
아, 진짜.
내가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아니 뭐냐 이 무식하게 하냐 왜 이렇게? 여기 아니 떨어지마 떨어지마. 여기서 화살 쏴야지. 어!
오!
어!
오!
아!
떴어.
<laughs> 아, 올.
아니요. 안 돼!
오야!
아!
아! 아! 안 돼! 이 의지 내가 이어받겠다.
<laughs> 가라, 랑깨!
냠냠. 아! 희디의 영혼아, 저 크리스탈 다 부셔줘. 희빈의 영혼아, 저 크리스탈 다 부셔줘.
어라, 갑자기 내 몸이 저것대로.
아, 나 민다. 오! 양동이 어딨어? 오케이, 양동이. 아, 먹을 거 어딨냐? 먹을 거 있다. 오케이, 그래. 오케이, 고마워. 영혼들아, 내가 이제 잡을게. 아니, 뭐 날 맞추고 있어. 야, 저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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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악령이다, 악령!
아니야.
악령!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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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아, 이게 안 보여, texture pack 때문에. 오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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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메. 아!
<laughs> 물약보, 물약보.
아! 성공, 성공, 성공.
오.
이거 얼마 만에 해봤는데. 아, 나 쏘지 말고 엔더 드래곤 쏘라고. 아, 진짜. 악령들, 진짜. 아, 나 맞추지 말라고! 어. 아, 피가 없어, 진짜.
아니.
야, 하지 마. 어우씨.
야, 불화살 된다.
오케이, 나머지 요원들아, 나한테 힘 버프를 줘!
아이.
어.
아! 오, 뭐야, 힘이 난다. <laughs> 아니, 아니. 아! 우와. 좋아, 갑자기 힘이 나는걸. 오케이, 오케이.
오.
Come on, come on.
안돼.
안돼, 막찬 내 거야. 어.
아, 꺼져, 닥쳐.
아!
<laughs> 아, 겜 먹고 영혼들아 이제 꺼져. <laughs> 이제 필요 없어 너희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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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선 넘지 마! 야, 그만하지 못해!
어, 어, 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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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님.
그만하지 못해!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지들이 잡아! 내가 다 잡아놓은 거. 아니, 진짜. 아, 선 넘네.
<laughs>
아, 진짜 얘들. 아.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약간 다른, 어?
최저사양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texture pack 한번 적용해보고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최저사양 마인크래프트 해봤는데요. 진짜 프레임도 진짜 훨씬 잘 나오고 훨씬 부드러워요. 제가 이거 활 쏴봤거든요. 제가 FPS 오버워치 그랜드 마스터도 해본 사람으로서 이게 프레임이 잘 나니까 뭔가 더 렉이 진짜 안 걸립니다. 이게 안 걸리는 느낌이 아니라 안 걸려요. 또 이렇게 오늘 해봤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보롱보롱.
바이.
아!
바이.
오케이, 해방.